내가 오늘 영원히 잊지 못하게 해줄까? 우리 사귀자. 우리 연애하자고. 누가 결혼하재? 서로에 대해 잘 모르니까 사귀자는 거 아니야. 야, 너 나 싫어? 그럼 뭐야? 좋아. 그럼 집에 도착할 때까지만이다.
좋다. 하슬이 좋다. 내 코멘트는 그 눈물의 여왕에서 나오는 어, 대청소래.
오늘 대청소잖아. 빨리 청소하러 가자.
그래 가자. 어, 청소 가자.
네, 알겠습니다.
어. 우리 하슬이 아까 연기 너무 좋았어. 내가 보니까 너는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니야. 우리 하슬코인 저점에서 내가 풀매수해도 될까?
아, 아, 아닙니다.
야, 잡담 그만하고 청소 안 해?
죄송합니다. 아이씨.
야, 송민승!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똥 쌌다 왜? 야, 야, 송민승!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왜 이래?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닌데.
사장님.
야, 연희야, 아무리 그래도 사장님, 아무리 쓸 사람이 없어도 쟤를 쓰나요?
일하는 시간이잖아? 너도 쓰는데 왜?
안녕하십니까. 주말 알바 송민승입니다.
더 깍듯하게 인사해.
넵. 하슬아, 너 카페 알바 진짜 힘들었었지?
응? 안 힘들었는데? 사장님이 잘해주시지 않아?
아니, 송재인 때문에 일 더럽게 못해. 일머리가 진짜 없어.
그건 인정. 진짜 일머리 없어.
사장님이 보살이시지. 왜 안 자르시는지 모르겠어. 어? 하트 나왔다.
짠!
짠!
민승아, 잠깐만 나 안주 좀 살게.
어? 안주를 더 사게? 응?
갑자기 자전거는 뭐예요?
저번에 한강에서 자전거 타고 싶다며.
그걸 기억해요?
나 머리 좋아. 일머리도 되게 좋고.
근데 웬일로 먼저 보자고 했어요?
맨날 네가 먼저 보자고 하잖아. 한 번쯤은 내가 보자고 할 때가 된 것 같아서. 사람이 눈치라는 게 있으니.
<gasps> 아, 네, 놀랬어요.
그렇게 놀랄 일이야?
눈치라는 게 있구나.
그래서 뭐 오늘 하루는 어땠는데?
오늘은 뭐 평범했어요. 열심히 하고. 오빠는 어땠어요?
나도 평범했어. 타, 태워줄게.
제가 오늘을 영원히 잊지 못하게 해줄까요?
어떻게?
우리 사귀자. 좋아해요.
뭐라고?
우리 연애하자고요.
우리 서로에 대해 아직 모르잖아.
누가 결혼하재요? 이제 알만큼 아는구나. 야, 너 나 싫어?
그건 아닌데 왜 반말이야?
그럼 뭐야?
세, 생각할 시간을 좀 줘.
좋아. 그럼 저기 도착할 때까지만이다.
짠.
짠.
그래서 생각해봤어요?
오는 거리가 짧아서 결정 못했어.
왜 이렇게 우유부단해요?
왜 이렇게 속전속결이야?
아, 답답해.
아우, 성급해.
아, 맞는 게 하나도 없네.
맞는 게 하나도 없네.
그치, 반대니까 끌리지.
아니지, 닮아야 끌리지.
쓰글.
하슬아, 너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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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고백하면 받아줄 거야?
왜요? 어이없어. 안 받아준다고 하면 안 하려고요?
응, 나 리스크 있으면 안 해.
High risk high return 몰라요? 한번 해봐요.
하슬아.
목소리 깔기 금지.
아,
느끼한 멘트 금지. 꾸러기 표정 금지. 담백하게 해봐요. 들어와. 고백 들어와.
야, 최하슬. 우리 운명에 맡기자.
에?
하슬아, 크러쉬 병 뚜껑에 그림 있는 거 알지?
네.
병 따서 하트 나오면 고백할 테니까 받아줘.
재밌겠네. 한번 해봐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난 하트?
난 아니야.
진짜 최악이야.
아쉽지만 다음 기회에. 이제 가자. 집에 민승이 있다며.
둘이 가면 민승이가 이상하게 생각할 텐데요.
걔 촉 안 좋아. 데려다 줄게. 가자.
아, 맞다.
술 마셨으니까 내일 찾아가지 뭐.
자전거는요? 응? 그래도 되겠다.
하슬아, 잠깐만. 들려?
아무 노래도 안 들리는데요?
아, 내가 안 켰구나. 미안. 하슬아, 나랑 사귈래?